아들러의 출생순위에 따른 아이들의 성격을 보셨나요? 아직 보지 못하셨다면 위에 카드를 눌러주세요. 이 아이들을 어떻게 양육하면 좋을까요? 첫째 아이부터 살펴봅시다. 첫째 아이에게 많은 책임감 주지 않기가 중요해요. 첫째 아이는 자연스럽게 책임감을 많이 느낄 수 있어요. 하지만 첫째가 모든 것을 책임져야 한다고 느끼지 않도록 부모가 적절히 부담을 덜어주는 것이 중요해요. 다음은 칭찬과 격려를 해볼까요? 첫째는 완벽주의적인 성향이 있을 수 있으므로 실수해도 괜찮다는 것을 알려주고 작은 성취도 칭찬해주세요. 부담이 너무 커지지 않도록 격려하고 자신감을 키워주는 것이 좋아요. 그 다음은 동생과의 관계 배려하기. 첫째가 동생 때문에 자리를 뺏긴다고 느끼지 않도록 첫째와 함께 특별한 시간을 보내고 첫째의 의견을 존중해주세요. 이로써 첫째는 자신의 중요성을 느끼고 동생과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어요. 다음은 둘째 아이 양육법이에요. 개성 존중하기. 둘째는 첫째와 비교당하는 상황에 자주 놓일 수 있어요. 따라서 부모는 둘째만의 개성과 장점을 인정하고 그것을 발전시켜줄 필요가 있어요. 첫째와 다른 둘째만의 강점을 발견하고 칭찬해주세요. 다음은 경쟁이 아닌 협력 가르치기. 둘째는 경쟁심이 강해질 수 있으므로 경쟁보다는 협력을 통해 형제 간의 좋은 관계를 유지하도록 지도해주세요. 서로 돕고 배려하는 가족 문화를 만드는 것이 중요해요. 마지막으로 주의 깊은 관심입니다. 둘째는 가끔 부모의 관심을 덜 받는다고 느낄 수 있어요. 이 때문에 둘째에게도 관심과 사랑을 충분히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막내아이 양육법이에요. 자립심 키워주기. 막내는 과보호를 받을 수 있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을 늘려주고 자립심을 키워줄 필요가 있어요. 너무 의존적이지 않도록 작은 일부터 스스로 해볼 기회를 주는 것이 좋아요. 다음은 동생도 책임감을 느끼게 하기. 막내도 가족의 일원으로서 책임감을 느낄 수 있도록 작은 역할을 부여해주세요. 예를 들어 간단한 집안일이나 반려동물 돌보기와 같은 일로 막내도 가족의 중요한 구성원임을 느끼게 해줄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관심과 사랑의 균형. 막내는 많은 사랑을 받지만 다른 형제들과 마찬가지로 부모의 관심을 공평하게 받아야 해요. 모든 아이들이 부모의 사랑을 공평하게 느낄 수 있도록 신경 써주세요.
마지막으로 외동아이 양육법입니다. 사회성 길러주기. 외동아이는 형제와의 상호작용 기회가 없기 때문에 친구들과의 어울림이나 놀이를 통해 사회성을 키워주는 것이 중요해요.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게 하여 협동과 타협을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 좋아요. 과한 기대 줄이기. 외동 아이에게 모든 부모의 기대가 집중될 수 있어요. 과한 기대가 부담이 되지 않도록 아이의 속도에 맞춰 칭찬하고 격려해주세요. 독립성 지원하기. 외동아이는 때로는 부모에게 의존적인 성향을 보일 수 있어요. 독립적인 사고와 행동을 지원해주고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해요. 각 아이의 출생순위에 따라 그들이 겪는 상황과 성격적 특성을 이해하고 그에 맞게 양육하는 것이 중요해요. 모든 아이들이 공평하게 사랑받고 자신의 특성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면 각자의 장점을 살리면서도 균형 잡힌 성격을 가진 성인으로 성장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.